발끝치기와 승산혈을 자극하는 동작을 함께 해보시고요. 그리고 하체의 균형을 맞추는 동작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대고 눕습니다. 양 발을 골반폭 정도로 벌립니다. 양손은 복부 위에 얹어보세요. 새끼 발가락이 바닥에 닿게 했다가 엄지 발끝이 툭 소리가 나게 칩니다. 새끼 발끝을 바깥으로 벌리게 되면 머리에서 발끝까지 근육과 신경이 이완되면서 피로를 푸는 효과가 있고요. 엄지 발끝을 모아서 톡 치게 되면 백회혈까지 자극되면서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허벅지 전체가 움직일 정도로 리드미컬하게 새끼발가락을 바닥에 닿게 했다가 엄지발끝을 소리나게 칩니다. 이때 턱을 당겨서 등 뒤가 바닥에 닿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혈압이 높거나 체중이 좀 과하게 많은 분들은 일어나서 움직이는 동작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발끝을 치게 되면 전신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할 뿐 아니라 근육을 강화시켜서 체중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최소 100번에서 가능하면 1000번까지 반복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배 안쪽에 근육이 약한 분들은 뒤꿈치를 모은 상태에서 발끝을 쳐보세요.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닿게 했다가 엄지발끝을 치는 방법은 똑같은데요. 뒤꿈치를 붙이게 되면 항문 괄약근이 자연스럽게 조여지면서 배 안쪽에 있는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은 벌리고 한 번은 모아서 치는 걸 필요에 따라서 반복합니다. 자, 그리고 전신의 피로가 풀리고 나면 이제 양손을 골반 옆에 가져갑니다. 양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그리고 오른쪽 종아리를 왼쪽 무릎 위에 얹습니다. 발끝이 전방을 향하게 합니다. 몸 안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쪽 종아리로 무릎을 지그시 누르면서 앞, 뒤로 움직입니다. 종아리 위에서부터 아킬레스건까지 부드럽게 마사지 해보세요. 종아리 뒤쪽에 승산혈이 자극되면서 다리의 긴장이 풀리고 부종을 해소하는 효과도 있고요. 감정을 고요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종아리를 얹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보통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 기운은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지금처럼 종아리를 자극하게 되면 호흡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종아리가 가벼워지면 이제 오른발을 다리를 꼬듯 왼쪽 무릎 바깥으로 가져갑니다.
오른쪽 무릎을 90도로 만들겠다고 생각하고 발끝을 세워보세요. 고관절과 무릎, 발목에 힘이 들어갈 때까지 최대한 밀어서 고관절, 무릎, 발끝이 일직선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세가 안정되면 숨을 마시면서 골반을 들어보세요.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허리가 아프거나 골반의 균형이 깨졌을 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방향을 바꿔서 똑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무릎의 측면을 밀고요. 숨을 마시면서 골반을 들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이때 골반을 지나치게 위로 들려고 힘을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골반과 고관절의 균형이 맞춰지니까요. 힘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한다는 느낌을 유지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골반을 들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주무시기 전에 종아리 뒤쪽을 지금처럼 풀게 되면 부종을 예방하고 또 몸의 긴장을 푸는 데도 도움이 돼서요. 숙면을 취하는 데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항상 균형이 좀 깨져서 불편하다 하는 분들은 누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끼리 서로 밀어보세요. 무릎끼리 미는 것만으로도 고관절, 척추, 골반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